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말 눈이 아주 많이 왔습니다. 2월 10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제기를 했던 몇 가지의 의문사항에 대해서 아주 짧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 작년 12월 3일 밤 10시 13분 방송 생중계를 통해 비상계엄을 선포한 행위를 둘러싸고 우리나라는 그 뒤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주목을 받는 아주 후진적 민주정이 되어버렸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이미 G7의 반열에 올랐는데 이 정치적으로는 후진적 민주정으로 아주 고착이 되어버렸습니다. 민주당의 입법 폭주도 문제이지만 이런 민주당이 벌이는 다수의 폭정에 대항하기 위해서라며 비상계엄이라는 아주 구시대 유물 같은 비상대권을 끄집어내서 발동을 한 것도 좀 이상했지만 무엇보다 이 비상계엄은 솔직히 말해서 비상계엄답지 않은 이상행동이었습니다. 무슨 비상계엄이 국회 280명 그리고 선관위 290명 전차 한 대 장갑차 한 대 출동을 하지 않은 그런 비상계엄이 있는 겁니까? 전국 비상계엄인데도 각 지역에는 비상계엄이 있는지조차 몰랐습니다. 그 이상행동 비상계엄이 빌미를 줘서 민주당과 이재명은 곧장 내란죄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여기서부터 수없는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 중에 앞으로도 두고두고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진짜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제가 장담합니다. 반드시 문제가 될 겁니다. 자, 그 첫 번째는 바로 내란죄 프레임입니다. 이 내란죄 프레임은 누가 최초로 만든 것입니까? 문제는 이 내란죄 프레임이 그렇게 정교하지도 않은데도 이 내란죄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윤 대통령부터 장군들까지, 이 삼성 장군만 해도 몇 명입니까? 거기다가 육군 참모총장까지 들어있습니다. 이 장군들까지 영장심사를 받으면서 그 어느 판사도 내란죄를 의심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군 판사마저도 말입니다. 저는 영장을 심사한 모든 판사, 군 판사들이 내란죄에 사실상 동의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무섭습니다. 이 나라가 과연 인권이 보장되는 민주국가입니까? 당시를 뒤돌아보면 비상계엄 선포행위가 있고 나서 이틀 뒤에 야당과 언론 법조계까지 일제히 내란죄 프레임을 들고 나왔습니다. 비상계엄 선포행위는 헌법학적으로 대통령의 비상대권 중의 하나로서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 고도의 통치행위로 불립니다.
그런데 그 내란죄 프레임이 대중들에게 크게 의심받지 않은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내란죄라고 하는데도 국민 모두가 뭐 고개를 흔드는 사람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방송에 나와서 이게 내란죄는 아닙니다 이러면 아, 그 말 또 맞습니다 이런 분은 많았지만 내란죄라고 밀어붙이는 검찰, 경찰, 공수처 모두 다 고개를 끄덕거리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형법상 내란죄는 구형법의 조문을 그대로 얘기를 하자면 국토참절 혹은 국권문란 목적의 폭동한 자를 처벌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을 요사이 말을 바꿔놨더군요. 그런데 내란죄를 주장하는 쪽에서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의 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윤 대통령이 국회문을 부수고서라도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지시했다. 그동안 내란죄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을 해온 저 같은 사람들은 그 이유 중의 하나로 국회가 190명 만장일치로 비상계엄 해제를 요구하자 윤 대통령이 순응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본회의 정족수를 막기 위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했다면, 대통령이 그렇게 현장 지휘관에게 직접 지시를 했다면 그건 국헌문란의 혐의를 뒤집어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몰아붙이니 말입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이 내란죄 프레임은 누가 만든 것이냐. 여기에 이어서 두 번째, 이 국정원 1차장 홍장원이 체포 대상 정치 명단을 적은 이 메모가 내란죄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홍장원을 부추긴 자는 누구입니까? 홍장원이 자진해서 이런 엉터리 쇼를 벌이려는 마음할 테니 말입니다. 그는 윤 대통령으로부터 싹 다 잡아들이라 이런 전화를 받고 방첩사령관 여인형에게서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 그 명단을 받아 적었다면서 메모를 내놓았습니다. 가장 논란이 된 것이 바로 한동훈 이름이죠. 그래서 한동훈계 전체는 21명인데 그 중에 10여 명이 반란표를 던진 겁니다. 윤 대통령은 그래서 탄핵이 됐습니다. 자, 그러나 6일 헌법재판소 증인으로 나와 홍장원이 헌법재판소 증인으로 나와 그 메모지는 자신의 보좌관이 쓴 것이고 자신은 그 아래 흘려쓴 글씨가 자신이 쓴 것이다. 이렇게 말을 바꿨습니다. 게다가 여인형은 놀랍게도 나는 체포라는 말을 쓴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쨌든 작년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를 내란으로 몰아가려던 계획은 지금 무참하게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과연 홍장원을 부추긴 자는 누구일까요? 자, 셋째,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검찰과 공수처는 왜 윤 대통령 수사에 뛰어들어 신병 확보 경쟁을 벌인 것입니까? 검찰은 한동훈이 직계 후보라는 박세인 서울고검장이, 그리고 공수처는 그동안 아무런 실적이 없던 공수처장 오동훈이 반드시 신병을 확보하겠다 이러면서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저는 내란죄 프레임보다 더 무서운 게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직권남용을 수사하다가 관련 범죄인 내란죄까지 수사할 수 있다 하는 검찰의 논리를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라고 봅니다. 공수처는 경찰과 국방부 조사본부와 공조본이라는 말도 안 되는 조직을 만든 뒤에 윤 대통령에 대해 내란죄로 세 번이나 출석 요구를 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출석 요구를 한 다음에 윤 대통령이 나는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의 소환에 응할 수 없다 이렇게 거부를 하자, 불응을 하자 공수처는 아주 대담하게도 현직 대통령이자 국가원수인 윤석열의 체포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문제는 그 영장을 청구한 관할 법원도, 그 관할도 법에 정해놓은 공수처를 관할하는 서울중앙지법이 아니라 서부지방법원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수작입니까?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영장을 청구를 하면서 관할 법원이 서울중앙지방법원인데도 거기를 피해서 마치 판사를 쇼핑하듯이 서부지방법원에 영장을 청구를 한 겁니다. 그런데도 이 영장이 불법 영장이 아니란 얘기입니까? 공수처장 오동훈은 그 서부지법의 같은 이념 서클, 우리법 연구회 출신의 이순영 판사로부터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불법 영장인 그 영장은 놀랍게도 형사소송법 110조, 111조 적용을 배제한다. 표현은 예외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제한다는 그 조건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이런데도 아직까지 이순영은 판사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오동훈은 그 영장을 들고서 막상 대통령을 체포하지 못하자 다시 2차 영장을 서부지법 신한미 판사에게서 받아냈습니다. 그 다음 공수처는 경찰 3,700명, 조폭과 마약을 단속하는 1,000명 형사 더하기 보통 형사들도 2,700명, 그래서 3,700명을 동원하는 대규모 작전 끝에 마침내 국가원수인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 오동훈은 윤 대통령을 끝내 구속영장까지 청구를 했습니다. 제가 오동훈의 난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서부법원 차은미 판사는 이번에는 피의자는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다. 이 15자로 윤 대통령을 구속시켰습니다. 영장실질심사를 할 때는 비상입법기구가 뭘 하는 것입니까? 하는 그 질문 하나만 던졌다고 하더군요. 이 과정에서 가장 논란이 된 것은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관할 위반해서 서부지법에서 마치 영장을 쇼핑하듯이 발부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누가 오동운에게 불법 영장을 발부받으라고 부추긴 걸까요? 오동운이 혼자서 결정했을 리는 만무합니다. 저는 그걸 믿습니다. 커튼 뒤에 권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네 번째 의문은 이것입니다. 12월 10일 경찰 국수본은 누구의 지휘를 받아서 경찰청장 조지호 그리고 서울경찰청장 김봉식을 구속한 것입니까? 당시 경찰이 1인자, 2인자를 수사하는 당국도 없었습니다. 행안부 장관도 면직 처리가 된 이상민이죠. 저는 아직까지 무슨 조직이든 조직을 지휘하는 대장을 아랫사람이 체포 구속시킨 일을 벌이면서 어느 누구의 지휘도 받지 않은 이 같은 사례를 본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어느 누구의 지휘도 받지 않았다면 그 내부 쿠데타라고 해야 되겠죠. 도대체 조지호와 김봉식을 갑자기 목뺀 단두대행을 결정한 자는 누구입니까? 자, 다섯 번째 의문. 이 다섯 번째 의문은 국회 절대 다수인 민주당이 중심이 되어 결정한 탄핵소추안이지만 그 탄핵소추안은 분명 우리 국민의 대표들이 결정한 문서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저도 그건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탄핵소추안은 그 소추를 맡고 있는 국회 대표단이나 소속 국회의원들, 더 나아가 변호사도 그 내용에 함부로 손댈 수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국회 재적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한 탄핵소추안이니까 쉼표 하나 함부로 못 고칩니다. 그런데 국회 탄핵소추안은 자칫 이 헌법재판이 형법 내란죄 재판에 매몰되는 걸 막기 위해서라며 탄핵소추안에서 내란죄 부분을 철회했습니다. 참 코미디 같은 일입니다. 국회 탄핵소추안은 사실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해 내란죄를 저질렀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내란죄를 빼면 무엇이 남겠습니까? 뭐 혹자는 탄핵소추안에서 내란죄 부분이 80%라고 하지만 사실은 100%입니다. 문제는 탄핵소추단을 이끄는 변호사가 무심결에 이 재판부에서 권유하신 바라고 사족을 단 것입니다. 쉽게 말해 탄핵소추안에서 탄핵죄를 빼라고 권유를 한 사람이 헌법재판소라는 얘기입니다. 만약 피청구인인 윤석열대통령 모르게 헌법재판관 누군가가 원고인 국회 소추단에 내란죄를 뺄 것을 권유했거나 요구를 했거나 아니면 명령을 했다면 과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재판 때처럼 강일원이 권성동에게 거의 명령 비슷하게 했다면 그는 반민주 협잡을 한 자로서 반드시 처단되어야 합니다. 국회 소추단이 재판부에서 권유하신 바라고 친절하게 우리는 한편인 것을 광고를 했지만 정형식 재판장은 그걸 뻔히 듣고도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까닭입니까? 우리가 언제 권유해서 이렇게 따져야 될 텐데 한마디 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탄핵소추 안에는, 그 소추문에는 놀랍게도 내란이라는 단어가 무려 36번이나 나옵니다. 그걸 다 빼면 탄핵소추안은 탄핵소추안이 아닙니다. 자, 여섯 번째, 한동훈의 배신은 언제 시작된 것일까요? 야당의 총 의석수는 다들 아시겠지만 192석에 지나지 않습니다. 국회의장까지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당 의석만으로는 절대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이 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탄핵안이 제출됐을 때 197명이 투표를 했죠. 그런데 이걸 부결로 처리하지 않고 우원식은 자기 마음대로 부결이 아니라 표결 불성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회기안에 다시 탄핵소추안을 표결에 붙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내란죄만으로 묶었습니다. 자, 그런데 배신은 한동훈의 배신뿐 아닙니다. 이번 내란죄 사기극에 가장 혁혁한 공을 세운 홍장원, 내란죄를 촉발시킨 것은 바로 홍장원의 메모 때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는 왜 윤 대통령과 대한민국을 배신했을까요? 조태용 국가정보원장은 이번 비상계엄을 둘러싼 홍장원의 주장을 정면에서 반박하는 서신을 지난 1월 국정원 전 직원에게 보냈습니다. 이 문제가 엄청난 문제니까 사실 외부에 알릴 수는 없고 내부의 서신으로 전 직원에게 해명서를 보낸 겁니다. 홍장원은 윤 대통령으로부터 정치인 싹 잡아들여 하는 지시를 직접 받고 계엄 선포 직후에는 국정원장이 자기 보고를 묵살했다는 취지의 주장을 했죠. 이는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의 증언과 함께 윤 대통령이 탄핵 소추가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조태용은, 국정원장 조태용은 서신을 통해서 홍장원의 보고 묵살 주장을 반박을 합니다. 홍장원이 나와 내 인격에 대해 입에 담을 수 없는 말들을 하고 있다. 내 명예를 걸고 사실이 아니다. 정치권에서는 윤 대통령 정치인 체포 지시를 둘러싼 홍장원 주장이 야당 공세에 맞게 조금씩 조금씩 달라졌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진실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증거 능력은 계속 사라지고 있습니다. 홍장원은 계엄 사흘 뒤인 작년 12월 6일 국회 정보위원들을 만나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이번 기회에 잡아들여 싹 다 정리해라는 지시를 내렸다. 그는 그날 한겨레신문 인터뷰에서는 대통령으로부터 계엄 선포 당일 한동훈 대표를 체포하라는 지시를 받았다라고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계엄해제 요구한 의견을 막기 위해 특정 정치인들을 체포하라고 직접 지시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홍장원은 이틀 전 헌법재판소 증인신문에서는 자신은 체포권이 수사권이 없으니까 체포할 수도 없다 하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자, 그러나 홍장원은 아까 말씀드린 바로 그 다음 날인 12월 7일 KBS 인터뷰에서 또 말을 바꿉니다. 대통령이 저에게 직접 한 대표를 체포하라고 지시했다. 그렇게 인터뷰 기사에 나와 있는데 그건 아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체포 명단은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밝혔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측면도 있다. 체포 대상 정치인 명단은 여인형이 말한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인형은 내부에서 체포란 말은 나간 적이 없다고 또 말을 하고 있죠. 과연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으로 이끈 한동훈의 배신은 언제 시작된 걸까요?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는 한동훈의 배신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그 어떤 경우에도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을 배신해야 되지 않을 의무가 있는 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쨌든 한동훈은 이번 배신으로 문자 그대로 보수를 세 번째 괴멸시키고 있습니다. 화양연화에서 한번 괴멸시켰고 보수 인사를 2,000명이나 소환을 해서 200명을 구속을 시켰죠. 그때 보수라면 괴멸시켰고 아무 능력도 없는 자가 비대위원장으로 들어와서 지난 총선 공천을 전행하면서 그 엉망인 공천에다가 아무 전략도 없는 선거운동으로 사상 최대의 참패를 했습니다. 이길 수 있는 선거를 진 겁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요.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득표율 차이는 불과 3.9%포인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3.9%포인트 차는 엄청난 대차를 만듭니다. 국민의힘이 얻은 지역구 의석은 불과 90석, 그게 비례대표 18석을 얻어서 108석이 되죠. 그런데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얻은 그 90석보다 무려 71석이 많은 161석을 얻습니다. 거기 비례대표 다른 군소정당 나눠주고 10석을 더해서 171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조그만 선거 전략이 있었다. 그리고 공천만 조금만 좋았다면 아마 거꾸로 국민의힘이 대승을 거둘 선거였을 겁니다. 그 선거를 한동훈이 말아먹으면서 보수는 두 번째 괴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한동훈이 배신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소추가 되고 그 여파로 체포영장이 발부되고 구속이 되고 하면서 보수는 지금 세 번째로 괴멸이 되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조기 대선이 벌어지고 이재명에게 기회가 가서 이재명이 당선되는 불상사가 벌어진다면 한동훈은 이 나라 자유우파, 아니 더 나아가서 이 대한민국의 엄청난 대죄를 짓는 죄인이 될 겁니다. 자, 일곱 번째 마지막 질문. 제가 지난 방송에서 던졌던 질문입니다. 이 거대한 인형극에서 인형을 춤추게 하는 줄을 잡은 조종자는 누구인가? 왜 인형극 할 때 위에 줄을 잡아서 위에서 당겨서 하는 인형극 조종자 있죠. 그 인형을 춤추게 하는 줄을 잡은 조종자는 누구인가? 커튼 뒤에서 킬킬대며 지금 웃고 있는 자 말입니다. 그를 처단하지 않으면 이 나라의 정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